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냥 읽으면 참 이 지명 이름이 끝도 없이 나와서 힘들죠. 이 지명 이름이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여호수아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정복을 이야기했다면 오늘 말씀부터는 이제 이스라엘 지파에게 이 땅들을 분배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땅들이 쭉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의 분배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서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담임 목사님은 그 이미와 아직 사이를 참 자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사는 삶이 사실은 이미 얻었고 아직 완성하지 못한 그 사이에 있다는 거죠. 오늘 땅을 분배하기에 앞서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는 말로 시작을 해요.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지금 여호수아가 아주 많이 늙어 있는데 늙었는데 남은 땅은 아직도 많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당시 여호수아의 나이가 얼마가 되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십사 장을 보면, 내일 볼 말씀을 보면 갈렙, 같이 정탐을 했던 갈렙의 나이는 팔십오 세로 소개가 됩니다. 아마도 비슷한 연배가 아닐까 우리는 그냥 추측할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 정복하는 선봉에 서서 정복의 과업을 담당했던 여호수아가 물리적으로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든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을 보면 아직 찾아야 할 땅은 어때요? 많이 남아있다고 해요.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잖아요. 십일 장 그 전에 근데 십삼 절에는 십삼, 십일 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그 온 땅을 점령했다라고 얘기해요. 지금은 땅이 많이 차지할 땅이 많이 남아있는 것 남았다고 얘기하는데 십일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온 땅을 지금 점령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말씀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차지해야 할 땅은 많은 것이 현실이에요. 뭐가 맞죠? 이런 점에서 가나안 땅의 정복은요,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전쟁에서 이겼지만 그들에게 그 땅에 정착하기 위한 전투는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복 전쟁을 주도하던 인물이 이제 나이가 많아 늙었으니 그럼 이제 이 남은 전쟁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이 절에서 육 절 상반절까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지역들을 쭉 열거하십니다. 나이가 많아서 정복을 주도하던 여호수아가 지금 늙었는데 차지할 땅이 많다? 그러면서 그 땅이 어디인지를 쭉 얘기하다가 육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여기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이끈 여호수아가 늙어서 더 이상 전쟁을 주도할 수 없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가 이 지역의 거민들을 물리칠 거야. 내가 물리칠 거니까 너는 마치 가나안 땅을 다 내가 이미 준 것처럼, 다 준 것처럼, 받은 것처럼 땅을 이제 나누어 주는 일을 하라라는 거예요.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이지만 이미 정복된 것처럼, 정복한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제 분배하는 일을 하라라고 얘기하고 계셔요. 이미 얻었지만 아직 정복해야 할 땅이 남아있고 아직 다 정복하지 못했지만 이미 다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사실 이렇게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어요. 간혹 우리가 얘기해요. 저도 예전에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뭔가 하나님 앞에서 훈련되고 받아야 일할 수 있잖아요. 맞는 말인데 또 맞지 않은 말이기도 해요. 다 받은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차지해 가는 사람이지 완전히 다 차지해서 여기까지 끝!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참 애매할 때가 있어요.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준비가. 아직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속에 있어요. 하지만 또 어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이미 얻었어요. 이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과연 어떻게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탄 마귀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지만 완전한 승리는 아직 남아있는 것과 같아요. 이미 십자가의 보혈로 죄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의 구원은 어때요? 날마다 또 이루어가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회개함으로 주님께 나와왔지만 회개는 어때요? 또 날마다 이루어가요. 우리가 이 사이에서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을 우리가 영적 전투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날마다 차지하는 거예요. 날마다 싸워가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역을 넓혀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와 아직 사이에 서 있는 우리에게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뭘까요? 믿음이에요. 믿음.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 안에서 이미 우리가 얻었다라고 하는 믿음, 이 신뢰. 지금껏 여호수아가 가나안 거점 도시들을 정복했지만 가나안 잔존 세력까지 다 진멸하거나 쫓아낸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이 일은 누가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당신이 하시겠대요. 하나님이 하시겠대요. 믿고 땅을 분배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할 몫은요, 하나님이 완성하실 땅의 정복을 믿고 말씀대로 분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역을 알아야 해요. 그리고 내 몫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해요. 내가 다 아는 것이냐? 하나님은 다 하시니까 나는 두 손 놓고 있느냐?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역을 알고 내 몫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은 그러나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며 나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알고 우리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서 있지만 항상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의 기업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땅을 분배받고 있죠. 우리의 기업은 뭘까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의 기업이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라고 하셨지만 이미 땅을 유업으로 받은 지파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요. 이렇게 두 지파 반은 이미 모세를 통해 요단 동쪽의 땅을 분배받았어요. 이 말씀을 오늘 이야기하는데 이들이 유업으로 받은 요단 동편은 사실 약속하신 가나안 땅, 그 경계 밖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 경계 안에 있는 땅이 아니에요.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 지역을 유업으로 받게 된 배경과 과정은 민수기 삼십이 장에서 아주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많은 가축을 소유했던 루벤과 갓 지파가 모세에게 찾아와서 목축에 적합한 요단 동편 길르앗 지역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해요. 요청합니다. 모세가 처음에는 거절했어요. 그런데 이들이 다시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이 땅을 미리 차지해서 받지만 다른 지파, 우리 이스라엘 지파가 정복전쟁을 할 때마다 우리도 똑같이 거기에 가담해서 같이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허락해서 받은 땅이에요.
사실 아모리 왕 이때 이 전쟁에 참여할 거라는 말을 듣고 모세는 이들의 제안을 수용하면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게서 빼앗은 영토를 두 지파 반에게 나누어 줍니다. 이것이 요단 동편의 땅이거든요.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 그리고 미디안 귀족과 오늘 말씀을 보면 점술가 발람은 사실 모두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곤경에 빠뜨렸기 때문에 그 심판으로 땅을 잃어버렸어요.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그냥 살던 사람 무조건 다 내쫓고 이들을 하나님이 꽂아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들이 이 땅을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백성들을 곤경에 빠뜨렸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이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께서 그냥 이방인이니까 내쫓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거기에 넣어주고 이런 방식이 아니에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 잘 돌아봐야 해요. 이스라엘이니까 무조건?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이 말은 또 반대로 뭐냐면 그리스도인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얘기해도요, 이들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 땅은 빼앗기게 되어 있어요. 영원한 것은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땅을 정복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만들어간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땅을 내가 얼마만큼 땅 따먹기처럼 차지한다라는 의미로 지금 해석해서는 안 돼요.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이 정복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역할인 거죠. 이런 점에서 진짜 그리스도인은요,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삼십삼 절, 우리 마지막 절 말씀 십삼 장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지금 레위 지파, 모든 이스라엘 지파에게 땅을 분배시키면서 레위 지파에게 땅을 주지 않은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기업이 되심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레위 지파를 위한 몫은 가시적으로는 없었어요.
그들도 요단 동편 땅에 거주하게 하셨지만 두 지파 반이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로 자기 몫을 삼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십사 절에 나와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경작할 땅은 없지만 다른 지파들이 소유하지 못한 기업, 즉 하나님 자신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받은 것이에요. 뭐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잖아요. 땅이 주는, 세상이 주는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믿음 없으면 불안해서 못 살아요. 가진 게 없는데. 믿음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셔요. 이미 나는 너에게 다 주었다. 이것을 믿고 다 나누어 주었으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라는 거죠. 이것을 확장해가며 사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삶의 근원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무엇을 좇으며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돌아보게 하시죠. 우리는 아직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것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믿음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라고 하는 신뢰와 믿음이 없으면 세상에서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요. 가진 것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다 얻은 것 같은데 아직, 아직, 아직 남아있는 것이 너무 많지요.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땅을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이 땅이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그리고 내 지경이 넓혀진다는 것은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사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성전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땅을 넓혀가겠습니다.
물리적인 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넓혀지는 것을 우리 안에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녀들이 어떤 것을 가지며 살고 싶, 살았으면 좋, 좋겠어요. 무엇을 소유하며 살면 좋겠습니까? 정말로 그때그때 필요한 과업들이 반드시 성취해야 되죠. 이루어야 하지만 그 근본에는 하나님이 기업이 되시는 그런, 정말로 그래서 만사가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자녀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